팔백사십칠 퍼센트 일본 여대생들의 한국행이 폭발했습니다. 저는 그 현장을 직접 목격했습니다. 명문대 도서관에서조차 한국어 교재가 펼쳐지고 심지어 취업을 포기한 선배들까지 한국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가족을 지키려는 책임과 늦기 전에 결단하라는 유행어가 교차하는 순간, 과연 한 여대생은 어떤 선택을 내릴 수 있었을까요? 결말은 곧 드러납니다. 그 전에 잠깐 일 초 만에 누를 수 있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서울 도심의 한 카페. 늦은 오후였지만 자리마다 젊은이들로 북적였습니다. 저 역시 따뜻한 라떼 한 잔을 앞에 두고 여행 일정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구석자리에 앉아있던 칠십 대로 보이는 어르신 한 분이 갑자기 몸을 떨더니 바닥으로 고꾸라졌습니다. 주변은 순식간에 술렁거렸고 백십구 불러요? 라는 외침이 여기저기서 터져 나왔습니다. 순간 공기가 얼어붙은 듯 했습니다. 저는 두려움에 몸이 굳어버렸습니다. 하지만 제 앞의 광경은 달랐습니다. 스무아홉쯤 되어 보이는 한국 청년 한 명이 자리에서 번개처럼 일어나더니 어르신 곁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는 침착한 목소리로 주변 사람들에게 지시를 내렸습니다. 신고는 누가 했습니까? 자동심장 충격기 근처 있나요? 그러면서 곧바로 양 무릎을 꿇고 어르신의 맥박을 짚고 호흡을 확인했습니다. 이어 곧바로 심폐소생술이 시작됐습니다. 그의 두 손은 정확한 리듬으로 가슴 압박을 이어갔습니다. 하나, 둘, 셋 숫자를 세는 목소리는 떨림이 없었습니다. 저는 숨조차 고르지 못한 채 그 장면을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혼란스러워했지만 그 청년의 단호한 태도 덕분에 이내 질서가 잡혔습니다. 누군가는 전화를 걸었고 또 다른 이는 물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오 분쯤 지났을까요? 어르신의 눈꺼풀이 조금씩 움직이더니 가쁜 숨을 몰아쉬며 의식을 되찾기 시작했습니다. 순간 카페 안은 안도의 탄성이 터져나왔습니다. 마침내 구급대가 도착했고 청년은 지금까지 상황을 간단명료하게 전달했습니다. 쓰러진 시각은 오후 네 시 십이 분, 즉시 씨피알 시작했고 네 시 십팔 분경 의식이 돌아왔습니다. 그 목소리에는 허세도 과장도 없었습니다. 그저 당연한 일을 했다는 듯 담담했습니다. 저는 충격에서 쉽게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한참 뒤 종업원이 어르신이 무사히 병원으로 이송됐다고 알려주었을 때에도 손이 떨렸습니다. 제 머릿속에는 오직 한 생각만 맴돌았습니다. 왜 이런 장면이 이렇게 자연스러울 수 있지? 저는 일본 도쿄의 명문대에 다니는 평범한 여대생입니다. 솔직히 말하면 제 대학에서는 성적과 취업이 가장 큰 관심사였습니다. 만약 같은 일이 도쿄 캠퍼스 근처 카페에서 벌어졌다면 과연 어땠을까요?
누군가 즉시 저렇게 나설 수 있었을까요? 대부분은 경찰이나 구급차를 기다리며 멀찍이 서 있었을 겁니다. 저조차 아무것도 하지 못했으니까요. 그런데 그 한국 청년은 마치 훈련된 사람처럼 움직였습니다. 호텔로 돌아온 저는 인터넷을 뒤졌습니다. 한국 남자 응급처치라는 검색어를 치자 놀라운 사실이 쏟아졌습니다. 한국 남성은 군 복무 과정에서 기본적으로 심폐소생술과 재난대처법을 훈련받는다고 했습니다. 게다가 대학교 교양과정에도 응급처치 교육이 포함돼 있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제야 이해했습니다. 그것은 우연한 개인의 용기가 아니라 책임과 훈련이 몸에 밴 문화적 차이였던 겁니다. 그날 밤 도쿄에서의 제 일상이 떠올랐습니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저는 한국 남자가 특별하다는 말에 코웃음을 쳤습니다. 하지만 눈앞에서 목숨을 구하는 장면을 본 이상 더 이상 냉소할 수 없었습니다. 오히려 질문이 생겼습니다. 왜 우리 주변에는 이런 장면이 드물까? 무엇이 다른 걸까? 사실 이 이야기는 그날 카페에서 끝난 것이 아닙니다. 되감기처럼 시간을 돌려야만 제가 왜 한국에 오게 되었는지, 왜 그런 질문을 품게 되었는지 설명할 수 있습니다. 몇 주 전 도쿄 캠퍼스에서 시작된 기묘한 유행이 모든 것의 발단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유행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학생들이 삼삼오오 모여 한국어 교재를 펴고 복도에서는 낯선 단어들이 들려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사랑해요 같은 기초 표현들이었죠. 저희 학교는 전통적으로 영어와 중국어에 집중하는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한국어가 캠퍼스의 새로운 화제가 되어버린 겁니다. 저는 처음에 그저 한류 드라마나 아이돌 덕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분위기는 달랐습니다. 언어학과 학생뿐 아니라 경영학과, 법학과, 심지어 공대 학생들까지 한국어 스터디에 몰려들고 있었으니까요. 점심시간 학생회관 게시판에는 한국 문화 동아리 신입 모집이라는 안내문이 붙었고 순식간에 모집 정원이 마감됐습니다. 저는 조금 의아했지만 솔직히 큰 관심은 없었습니다. 취업 준비로도 벅찼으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 제 친구 사토가 진지한 얼굴로 말했습니다. 아야, 너도 한국어 스터디 같이 하지 않을래? 왜? 취업에 도움이 돼. 제가 되물었죠. 그녀는 머뭇거리더니 의외의 대답을 내놓았습니다. 아니, 한국 남자 만나려고. 저는 순간 웃음이 터졌습니다. 농담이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사토의 표정은 웃음기가 없었습니다. 그날 저녁, 호기심에 친구들의 다이어리를 슬쩍 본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일정표에는 한국어 수업, 맞선 상담, 한국 교환학생, 정보 세미나 같은 일정들이 빼곡하게 적혀 있었던 겁니다. 단순한 취미가 아니었습니다. 누군가는 진지하게 미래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도대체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 걸까?
저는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학교 온라인 게시판에 익명 설문을 올려보기로 했습니다. 졸업 후 결혼 계획이라는 제목이었습니다. 솔직히 큰 반응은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하루 만에 무려 삼백 명이 넘는 답변이 달렸습니다. 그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이십오 세에서 이십칠 세 사이에 결혼을 원한다 오십칠 퍼센트, 한국 남성과의 결혼을 희망한다 육십삼 퍼센트, 맞선 카페 상담 경험이 있다 이십팔 퍼센트. 저는 화면을 의심했습니다. 제 또래, 그것도 일본 최고 명문대 학생들이 이런 대답을 하다니 믿기 어려웠습니다. 졸업 후 좋은 회사에 들어가 안정된 일본 남성과 결혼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여겨온 저에게는 큰 충격이었죠. 더 놀라운 건 댓글이었습니다. 한 학생은 이렇게 적었습니다. 일본 남자들은 너무 자기중심적이야. 반대로 한국 남자들은 가족을 중시하고 여자에게 배려한다고 들었어. 또 다른 학생은 한국은 연봉과 복지에서 일본을 추월했다라는 근거까지 덧붙였습니다. 저는 여전히 반신반의했습니다. 정말 사실일까요? 하지만 며칠 뒤 언론 기사에서 확인한 수치가 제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한국 남성과 일본 여성의 국제결혼 건수가 단 일 년 만에 사십 퍼센트나 급증했다는 보도가 나온 겁니다. 반대로 일본 남성과 한국 여성의 결혼은 십분의 일 수준으로 급감했다는 내용도 덧붙여져 있었습니다. 캠퍼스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 변화는 단순한 개인적 취향이 아니었습니다. 사회 전체의 흐름이 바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제 마음 한구석은 물었습니다. 정말로 한국 남성들이 그렇게 특별한 걸까? 아니면 우리가 환상에 빠져 있는 걸까? 그때는 몰랐습니다. 이 질문이 제 인생의 방향을 송두리째 바꾸게 될 줄은요. 그날 밤, 기숙사 휴게실은 유난히 시끄러웠습니다. 몇몇 친구들이 노트북을 둘러싸고 있었고, 화면에는 일본 신문 온라인판이 떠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국 남성과 일본 여성의 국제결혼 천백칠십육 건, 전년 대비 사십 퍼센트 증가. 헤드라인이 굵게 박혀 있었습니다. 야, 이거 봐. 진짜 기사야. 누군가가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저는 무심코 화면을 들여다보다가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숫자는 차갑지만 댓글창은 뜨거웠습니다. 내 선배도 한국 남자랑 결혼해서 서울 갔다더라. 친구 누나는 벌써 두 번째 아기 낳았다. 기사 속 통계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제 주변 이야기와 연결되는 순간이었습니다. 바로 옆자리에 앉아있던 사토가 종이 신문을 꺼내 펴보였습니다. 거기엔 또 다른 충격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오십 세까지 미혼, 남성 이십팔 점 삼 퍼센트, 여성 십칠 점 팔 퍼센트. 사토는 신문 모서리를 손가락으로 꾹 눌렀습니다. 아야, 우리 세대는 다를 거라고 생각했는데 진짜 이렇게 될까봐 무섭지 않아? 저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머릿속에는 독신으로 사는 이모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대기업에서 명예로운 자리를 지켜내고 있지만 주말마다 혼자 도시락을 먹으며 드라마로 시간을 보내는 뒷모습. 겉으로는 존중받는 커리어우먼이지만 속으로는 가정을 꿈꾸지 않았을까. 숫자는 그 이모의 쓸쓸한 그림자를 닮아 있었습니다. 잠시 후 다른 친구가 스마트폰 화면을 내밀었습니다. 아이엠에프 보고서 그래프였습니다. 한국과 일본의 지디피 선이 교차하는 지점에서 화면이 멈춰 있었습니다. 봐, 한국이 이미 우리보다 앞섰대. 연봉도, 복지도, 주거 환경도 다 기사마다 한국 쪽이 낫다고 하잖아. 순간 제 안에서 설명하기 어려운 허탈감이 일었습니다. 아버지가 늘 말씀하시던 일본인의 명예를 지켜야 한다는 말이 떠올랐습니다. 그러나 지금 제 눈앞에서는 명예가 아니라 불안이 커지고 있었습니다. 휴게실 창밖으로는 도쿄의 네온사인이 반짝였지만 제 마음은 어두웠습니다. 친구들은 흥분한 목소리로 한국에 가야 한다. 지금이 기회다라며 떠들고 있었지만 저는 오히려 조용해졌습니다. 숫자가 제게 던진 메시지는 단순했습니다. 시계는 생각보다 빠르다. 노트북을 닫으며 저는 속으로 되뇌었습니다. 이건 유행이 아니야. 우리 세대가 마주한 현실의 선택지야. 며칠 뒤 학교 커뮤니티에 익명으로 올라온 한글이 캠퍼스를 발칵 뒤집었습니다. 제목은 골드미스 언니들의 현실. 게시글에는 저희 대학을 졸업한 선배들의 근황이 구체적으로 적혀 있었습니다. 이름은 익명 처리됐지만 직장과 나이를 보면 누군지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사십팔 세 대기업 부장. 매일 야근 후 편의점 도시락이 저녁. 사십오 세 은행 지점장. 주말마다 부모님께 안부 전화를 하지만 결혼 얘기만 나오면 전화를 끊는다. 사십육 세 로펌 과장. 결혼식 하객으로는 늘 참석하지만 본인 결혼 계획은 없다. 저는 화면을 내려보며 숨이 막혔습니다. 학생 시절 누구보다 반짝이던 선배들의 얼굴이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성공이라는 단어가 잘 어울리던 사람들이었는데 글 속에서 그들의 삶은 어딘가 쓸쓸해 보였습니다. 마지막 문장은 특히 충격적이었습니다. 예쁠 때, 늦기 전에. 짧은 문구였지만 강렬했습니다. 캠퍼스 곳곳에서 이 문장이 속삭이듯 퍼져나갔습니다. 카페에서도, 복도에서도, 심지어 수업 중 교수님들조차 농담처럼 이 말을 꺼냈습니다. 여러분, 공부만 하지 말고 연애도 해야지. 예쁠 때 늦기 전에 말이야. 저는 웃을 수가 없었습니다. 마치 저를 향한 경고처럼 들렸습니다. 가정을 이루는 일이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시기를 놓치면 회복하기 힘든 기회라는 사실을 강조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날 저녁, 룸메이트 사토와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아야, 솔직히 무섭지 않아?
나이 들면 선택지가 줄어든다는 거. 근데 결혼이 꼭 행복을 보장하는 건 아니잖아. 사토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행복이 보장되는 건 아니지만 최소한 외로움은 줄일 수 있지 않을까. 적어도 함께 밥을 먹어줄 사람은 있으니까. 그 말에 저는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습니다. 제 안에서도 모순된 감정이 부딪혔습니다. 자유롭게 살고 싶다는 마음과 언젠가 따뜻한 가정을 꾸리고 싶다는 소망. 며칠 후 학교 식당에서 선배 한 분을 우연히 만났습니다. 사 학년, 곧 졸업을 앞둔 분이었습니다. 그녀의 식판 위에는 한국어 교재가 놓여 있었습니다. 선배, 지금 취업 준비 중이시죠? 그런데 한국어를 왜 공부하세요? 선배는 미소 지으며 답했습니다. 졸업하면 한국에 갈 거야. 맞선에서 알게 된 사람이 있거든. 그 순간 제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눈앞에서 현실이 제게 말을 걸고 있었습니다. 저는 다시 한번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정말로 이런 흐름이 우리 세대의 선택이 되는 걸까? 나도 언젠가 이 길을 걷게 될까? 봄방학이 시작되자 저는 마침내 한국을 직접 가보기로 했습니다. 숫자와 소문만으로 판단할 수는 없어. 제 마음속에서 계속 울리던 경고 때문이었습니다. 친구 사토와 함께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낯선 공기와 익숙하지 않은 간판들이 한꺼번에 몰려왔습니다. 설레기도 했지만 솔직히 두려움이 더 컸습니다. 첫 번째 충격은 명동에서 벌어졌습니다. 쇼핑을 마치고 카페에 앉으려던 순간 사토가 얼굴이 하얗게 질리며 외쳤습니다. 아야, 내 지갑이 없어. 가방을 뒤져도 주머니를 뒤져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여권과 현금, 신용카드까지 들어있는 지갑이었으니 상황은 심각했습니다. 일본이었다면 끝났다고 체념했을 겁니다. 그런데 현지 코디네이터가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곧 찾을 겁니다. 저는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말은 곧 현실이 되었습니다. 지하철 역무실에서 분실 신고를 접수한 지 불과 삼십 분 만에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분실물 보관소에 지갑이 도착했습니다. 놀라서 달려가 보니 지갑 속 현금과 여권까지 그대로 들어 있었습니다. 누군가가 주워 역무실에 맡겨둔 것이었습니다. 저는 충격과 동시에 묘한 존중심을 느꼈습니다. 낯선 외국인 관광객의 물건을 이름조차 남기지 않고 돌려주는 시민들. 정직이라는 가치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지켜지고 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지하철을 타고 강남역으로 향하면서 또 한 번 놀랐습니다. 역마다 씨씨티비가 빼곡했고 곳곳에 안전 요원이 배치돼 있었습니다. 늦은 밤에도 여성 혼자 이동하는 모습을 흔히 볼 수 있었고 모두가 자연스럽게 질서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승강장에서 줄을 서서 기다리는 사람들, 먼저 내리는 승객을 존중하는 태도. 저는 일본 지하철과 비슷하면서도 다른 공기를 느꼈습니다. 이건 단순한 문화 차이가 아니라 안전을 책임으로 여기는 사회구나. 저녁에 들른 카페에서는 더 인상적인 장면을 보았습니다. 옆 테이블에 젊은 커플이 대화를 나누고 있었는데 남자가 여자에게 계속 물었습니다. 춥지 않아? 물 더 필요해? 내가 좋아하는 걸로 주문하자. 저는 처음엔 연인끼리의 과장된 모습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곧 지나가던 노부부의 짐을 두 명의 청년이 동시에 들어주며 당연히 도와드려야죠. 어머니 연배신데라고 말하는 모습을 보게 됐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이것은 연출이 아니라 생활 속에서 자연스레 몸에 밴 배려라는 것을. 호텔로 돌아오는 길, 사토가 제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아야, 이거 진짜인 것 같아. 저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더 이상 뉴스 속 수치나 소문이 아니라 제 눈으로 확인한 체험이었습니다. 서울에서의 며칠이 순식간에 지나갔습니다. 분실물이 삼십 분 만에 돌아오고 지하철에서 시민들의 배려를 목격한 충격이 가라앉기도 전에 저와 사토는 또 다른 약속 장소로 향했습니다. 강남의 한 조용한 카페. 거기에는 이미 두 명의 낯익은 얼굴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바로 대학 선배들이었습니다. 졸업 후 한국인과 결혼해 지금은 서울에서 살고 있는 분들이었죠. 첫인상부터 달랐습니다. 오 년차 결혼 생활을 하고 있다는 미유키 선배는 밝은 미소로 저희를 반겼고 삼 년차 결혼을 한 아야카 선배는 유모차를 옆에 두고 있었습니다. 저희는 놀라서 물었습니다. 선배, 아이까지 있으세요? 응. 두 살이야. 남편이 집에서 아이랑 먼저 기다리고 있어. 아야카 선배는 아무렇지 않게 대답했지만 그 표정에는 깊은 안정감이 묻어 있었습니다. 대화는 곧 현실적인 이야기로 이어졌습니다. 남편이 회사에서 늦게 돌아올 때도 설거지는 본인이 꼭 해요. 빨래도 도와주고. 일본에서는 상상하기 힘들지. 정말요? 보통은 여자 몫이라고 생각하잖아요. 제가 묻자 미유키 선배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야. 여기선 그게 당연한 거야. 남편이 밥을 먹고 나서 항상 고마워라고 말해줄 때 그게 제일 행복해. 사토와 저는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일본에서는 당연히 여자가 해야 하는 일들이 여기서는 존중의 대상으로 바뀌고 있었습니다. 경제적인 이야기도 나왔습니다. 아야카 선배가 계산기를 꺼내 보였습니다. 남편 월급이 한화로 오백만 원 정도 돼. 일본 대기업 과장급이랑 비슷하지. 그런데 생활비는 일본의 절반도 안 들어. 주거비, 교통비, 의료비가 확실히 저렴해. 덕분에 저축도 많이 하고 작년엔 가족 여행으로 유럽도 다녀왔어. 저는 믿기지 않는다는 듯 눈을 크게 떴습니다. 한국의 삶이 단순히 감정적 배려뿐 아니라 경제적으로도 여유롭다는 사실이 놀라웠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충격적인 건 선배들의 단호한 조언이었습니다. 아야, 사토. 예쁠 때 늦기 전에 결혼하는 게 맞아. 미유키 선배가 진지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일본에 있는 동기들, 지금 삼십 대 중반이 됐는데 대부분 아직 혼자야. 커리어는 화려해도 결혼은 쉽지 않대. 기회가 있을 때 결단하는 게 필요해. 그 순간 제 가슴은 묵직해졌습니다. 선배들이 말하는 현실은 단순한 이론이 아니었습니다. 같은 캠퍼스를 다녔던 언니들의 삶이 증거였습니다. 카페를 나서며 사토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아야, 나 조금 무서워졌어. 우리도 시간을 놓치면 똑같아질 수도 있는 거 아닐까? 저는 대답 대신 긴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서울에서의 마지막 날, 저는 뜻밖의 자리에 초대되었습니다. 교류 프로그램에서 만난 일본 학생들과 한국 청년들이 함께하는 작은 모임이었죠. 분위기는 처음엔 다소 어색했지만 곧 웃음소리와 대화가 오갔습니다. 각자 전공 이야기, 여행 경험, 장래 희망까지 자연스럽게 이어졌습니다. 그때 제 눈길을 끈 사람이 있었습니다. 현우라는 이름의 청년이었습니다. 그는 아이티 회사에서 일하는 엔지니어로 차분하면서도 진지한 태도가 인상적이었습니다. 대화 도중 한 학생이 농담처럼 물었습니다. 현우 씨, 일본 여자랑 결혼하는 거 어때요? 순간 저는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그런데 그의 대답은 뜻밖이었습니다. 지금은 그런 생각보다 서로의 삶을 이해하는 게 먼저 아닐까요? 감정에만 기대면 오래가기 힘들잖아요. 그 말에 방 안이 잠시 조용해졌습니다. 대부분 웃음으로 넘길 줄 알았는데 그의 답변은 진지했고 묘하게 설득력이 있었습니다. 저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책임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이구나. 모임이 끝나고 나서 현우 씨가 제게 다가왔습니다. 아야 씨, 오늘 대화 즐거웠습니다. 하지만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저는 사귀자라는 말은 하지 않을 겁니다. 저는 순간 당황했습니다. 거절인가 싶어 얼굴이 굳었습니다. 그러나 이어진 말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대신 제안하고 싶습니다. 교환학생으로 한 학기만 한국에서 지내보세요. 그게 저와 제 나라를 가장 솔직하게 만나는 방법일 겁니다. 저는 한동안 말을 잃었습니다. 감정에 휩쓸려 성급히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차분하게 시간을 두고 서로를 확인하자는 태도. 오히려 그 현실적 제안이 더 크게 다가왔습니다. 돌아오는 길, 사토가 제 팔을 툭 치며 말했습니다. 아야, 너 표정이 달라졌어. 솔직히 마음 흔들렸지? 저는 부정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두려움도 있었습니다. 일본에서의 삶, 부모님의 기대, 제 커리어, 그 모든 걸 내려놓을 각오는 아직 없었으니까요. 호텔 방에 돌아와 창밖을 내다보았습니다. 서울의 불빛이 끝없이 이어졌습니다. 그 속에서 저는 하나의 문장을 떠올렸습니다. 사랑은 순간이지만 책임은 평생이다. 현우 씨의 제안은 단순한 연애가 아니라 책임을 전제로 한 새로운 선택의 초대처럼 느껴졌습니다. 도쿄로 돌아온 첫날 밤, 제 방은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늘 익숙했던 창밖 네온사인도 책상 위에 놓인 교재 더미도 어쩐지 공허해 보였습니다. 머릿속에는 서울에서 보았던 장면들이 계속 겹쳐졌습니다. 삼십 분 만에 돌아왔던 분실 지갑, 지하철에서 노인을 부축하던 청년들, 그리고 사귀자 대신 먼저 와서 살아보라던 현우 씨의 목소리. 며칠 뒤 저는 결국 교환학생 지원서를 작성했습니다. 펜 끝이 종이를 스치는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렸습니다. 사토는 이미 먼저 신청서를 제출한 상태였습니다. 아야, 우리 둘이 같이 가자. 직접 살아보고 나면 답이 보일 거야. 그녀의 말은 단순한 격려가 아니었습니다. 불안 속에서도 한 발 내디딜 수 있게 만드는 동료의 책임감이 느껴졌습니다. 부모님께 말씀드렸을 때 의외의 반응이 돌아왔습니다. 아버지는 한동안 침묵하시더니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행복하다면 그게 우리 집안의 명예다. 다만 신중하게 선택해라. 어머니는 제 손을 꼭 잡고 웃으셨습니다. 혼자가 아니라면 어디서든 괜찮아. 함께할 사람이 있다면 그게 가정이지. 그 말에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두 분의 허락은 단순한 동의가 아니라 제 인생을 제 손으로 선택하라는 존중의 선언이었습니다. 며칠 뒤 합격 통지서를 받은 순간 저는 창문을 열고 봄바람을 맞았습니다. 설레는 동시에 무겁게 느껴지는 책임. 하지만 이상하게도 두려움보다 기대가 더 컸습니다. 그날 밤 저는 일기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이건 유행이 아니다. 내 세대의 현실이다. 숫자와 기사 속에 갇힌 이야기가 아니라 내가 직접 살아낼 선택이다. 그리고 마지막 줄에 한 문장을 덧붙였습니다. 사랑은 우연일 수 있지만 함께 살기로 결정하는 건 책임이다. 비행기 표를 예매하며 저는 느꼈습니다. 이제 더 이상 관객석에서 지켜보는 것이 아니라 무대 위로 올라가려 한다는 것을. 한국에서의 한 학기가 제 인생을 어떻게 바꿀지 알 수는 없지만 적어도 저는 확인할 용기를 가졌습니다. 그렇게 아야의 여정은 끝이 났다. 그러나 동시에 그녀의 진짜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된 것인지도 모른다. 숫자로만 보던 변화는 그녀의 삶 속의 실체가 되어 다가왔고 우연처럼 스쳐간 만남은 책임을 전제로 한 선택으로 이어졌다. 도쿄에서 자라난 여대생은 한국의 거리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보았다. 그것은 단순한 사랑 이야기가 아니었다. 가정을 지키려는 책임, 작은 배려에도 고마움을 전하는 존중, 부모 세대의 명예를 이어가려는 진지한 결심이 모여 이루어진 변화였다. 우리는 묻지 않을 수 없다. 과연 이 길은 아야만의 선택일까? 아니면 지금 세대를 살아가는 수많은 젊은 여성들의 공통된 여정일까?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께 다시 되묻는다. 만약 여러분의 딸이 혹은 손녀가 같은 선택의 기로에 선다면 그 결정을 막으시겠습니까? 아니면 존중하시겠습니까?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감동적이었다면 좋아요와 댓글, 구독으로 함께 응원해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